거의 일주일째 비가 오고 있는데 다섯 번째 줄을 쳐줬습니다. 고추가 많이 달렸습니다. 이 최상단에 지금 고추인데 여기까지만 따면 뭐 원래 고추 농사 기대 이상이고 또 굉장히 수확량도 많을 것 같아요. 여기 보세요. 근데 이게 이제 제대로 익어줄지 붕소 부족이라든지 이런 현상들을 좀 나타나고요. 조금 뭐 꼬부라지는 것도 있지만 거의 대부분이 아주 정상과로 마지막 단을 장식하고 있네요. 여기까지만 잘 관리해서 제대로 수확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. 지금 너무 덥고 습해서 제일 걱정되는 게 탄저예요. 탄저. 탄저인데 품종 자체가 탄저 내병계고 하기 때문에 적당한 최소한의 방제만 해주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뭐 담배나방에 노린재, 흡접까지 이쪽으로 갈수록 좀 피해가 심하네요. 자, 고추도 이제 한 달 정도? 한 달 정도 남았겠죠? 탄저나 병충해 피해 없이 잘 마무리 하시길 바랍니다.